유안아, 왜 자꾸 그래요? 야, 재밌어요? 뭔 짓이래요? 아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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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구. 어?
응.
하지 마요. 이놈 새끼, 이놈. 띠찌! 이놈, 이거 어디서 배웠어요? 엄마 안 가르쳐줬는데. 혼나요. 엄마 화나. 이게 뭐야, 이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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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. 엄마 화나? 이게 뭐야? 아빠 오면 이럴 거야. 이게 뭐야, 이게 뭐야, 이게 뭐야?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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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뭐야, 이게 뭐야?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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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그만, 이제 그만해요. 하지 마요, 유안아. 물통 엄마 줘요. 주세요. 이제 그만할 거죠? 이제 그만할 거죠? 응? 그만할 거죠? 유안아, 이제 그만하고 맘마 먹자. 응? 그만하고 맘마 먹자. 응? 아니야, 더 해야 돼? 그만하고 맘마 먹자. 응? 응? 그만할 거죠? 그만해요. 그만했으면 좋겠어요, 엄마는. 그만합시다. 네, 그만해요. 네, 감사합니다. 그만할게요. 네.